그 세금 문제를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셔가지고 저도 그 문제를 해결하기 전까지 좀 솔직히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몰랐던 문제라 가지고 이번에 제가 그거를 해결하면서 알게 된 점을 공유해 드리려고 찍습니다. 제가 이 문제 해결하는 방법은 되게 간단한데요. 세무사 사무실을 찾아갔어요. 사실 이게 진짜 간단한 문제인데 많은 분들이 왜 이렇게 간단한 문제를 저한테 물어보실까요? 그냥 가면 되는 건데. 근데 그게 말이 쉬운데 사실 좀 자기가 전혀 모르는 곳이기 때문에 가면은 왠지 호구 털릴 것 같고 되게 비싼 가격에 뭔가 돈이 많이 들 것 같고, 그죠? 저 이 채널 보시는 많은 초보 창업자분들이 아직 수익도 많지 않은데 뭐 세금 세무사 사무소에다까지 돈을 주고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안 되신다고 저도 그랬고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세무사 사무소에 가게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사실 갈 생각을 못 하다가 신사임당이 가라고 해서 갔어요. <laughs> 아무튼 갔더니 세무사분하고 이제 상담을 했죠. 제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고 뭐 소득이 어떤 방식으로 생기고 있고 저 연말에 세금 신고한 거 어떻게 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보통 기장을 맡긴다고 하는 게 있더라고요. 제가 이제 제 소득이 어떻게 발생하고 매입과 매출 이런 거를 다 대리로 작성해주고 이런 문제들을 해결해 주는 거를 기장을 맡긴다고 하는데 그게 이제 금액이 발생해요. 매월마다. 우리가 세금 1년에 두 번 신고하는 그 기간에는 또 따로 또 보수가 있어요. 더 일반 기장 맡길 때보다 금액이 더 크겠죠. 아무래도 할 일이 많으니까. 그 일을 해주시는 거에 대한 보수를 드리는 거니까. 자, 근데 그러면 이제 우리가 걱정되는 게 저희 같이 아무것도 모르는 이제 초보 창업자가 그런 데 가면 대체 얼마를 드려야 되는지도 모르고 뭐 이런 게 걱정되실 거 아니에요. 저도 가서 확인을 해봤더니 다 이게 정해져 있어요. 요율이. 뭐냐면 우리가 부동산 같은 데 가면은 계약의 어떤 금액에 따라서 그 부동산 공인중개사분한테 드리는 금액이 정해져 있잖아요. 부동산 공인중개사분이 아 원래 이거 한 100만 원 받아야 되는데 내가 50만 원 받을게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다 법으로 정해놓은 그 요율에 의해서 얼마의 금액까지는 얼마를 받고 이런 게 정해져 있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더라고요. 세무사도 그 요율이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좀 걱정을 많이 하고 갔는데 어차피 정해진 요율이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소득이 크지 않고 사업의 규모가 작기 때문에 요율이 굉장히 낮겠죠. 드려야 되는 돈도 낮고 그분이 하실 일도 사실 적고, 일단은 제가 지금은 기장을 하지 않고 있어요. 왜냐면 뭐 기장할 게 없어요 사실 지금은. 네, 너무 그 수익이 단순한 구조로 돼 있기 때문에 그리고 뭐 매입하는 것도 다 전산상으로 잡히고 이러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는 이제 기장을 아직 하지 않고 있고, 제가 기장을 언제부터 하기로 했냐면은 목표로 하는 거는 하반기, 올해 하반기에는 알바라도 무조건 한 명 쓰겠다라는 계획으로 지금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규모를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그때 되면은 기장이 좀 필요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왜냐면은 이제 뭐 인력을 쓰게 되면 사대보험도 처리해야 되고 여러 가지 세무적으로 도움을 받아야 될 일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때 가서 이제 기장을 하자 그렇게 얘기가 됐고, 이제 5월 달에 또 세금 신고할 때 그때는 그 세금 신고 기간에만 따로 금액을 또 드리고 세금 처리를 하기로 했고, 뭐 그런 식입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기장은 한 달에 매월 이렇게 계약을 해서 저의 어떤 모든 세무적인 처리를 맡아주시는 거고, 대리로 맡아주시는 거고, 5월달하고 연말에 있는 세금 신고 때는 또 따로 거기에 대해서는 보수를 그것도 요율에 정해져 있는 대로 드리면 된다. 그렇게 알고 왔습니다. 그래서 아직 계약한 상태는 아니고 제가 5월 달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시작해서 그 이후부터 기장을 맡겨서 저도 이제 해나갈 계획으로 얘기를 나누고 왔습니다. 생각보다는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것만큼 해치거나 위험한 곳이 아니다. <laughs> 가시면 그분들도 다 저희 같은 자영업자들을 많이 겪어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또 친절하게 잘 안내를 해주시고 하기 때문에. 아무튼 근데 저는 왜 이렇게 맡겨야겠다고 생각을 했냐면, 제가 뭐 세금 관련된 내용을 아무리 봐도 이해가 전혀 안 되더라고요. 이게 무슨 말인지 전혀 모르겠고, 연말에 세금 신고하는 것도 인터넷 찾아보면서 막 열심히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긴 했어요. 그것도 좀 불안하긴 해요. 그래서 세무사분한테 한번 좀 체크를 해달라고 해서 홈택스에 들어가서 제 아이디와 비번을 세무사분한테 공유를 해드렸어요. 그래야지 그분이 대리로 그런 것들을 확인을 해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제 처리를 받을 수 있고, 본인이 세무에 대한 지식이 있으시고 스스로 어느 정도 해결을 하실 수 있으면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전문가한테 맡겼다. 이게 이 영상의 결론입니다. 저도 어지간하면은 제가 모든 일을 다 처리를 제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을 하려고 하는데 세금은 안 될 것 같습니다. 네, 세금은 세무사분한테 맡기는 걸로. 세금 문제는 계속 질문이 좀 많으셔서 네, 급하게 찍어왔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제가 며칠 전에 그 구매 대행한 거 하나 팔렸다고 말씀드렸고, 지금 일주일 정도 됐는데 두 개 팔렸습니다. <laughs> 그래서 너무 감사하죠. 두 개라도 팔렸기 때문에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계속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할게요. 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